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알라스카 여행 갔던 이야기를 들고 왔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LA inaTV 강원도 촌 아줌마입니다. <laughs> 우연한 행복 캔피디님 있잖아요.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요. 그분 소개로 저희가 알라스카 앵커리지에 사는 잔님을 알게 됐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학교 동창 복자랑 그리고 아저씨랑 같이 미국에 와서 알라스카 크루즈를 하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시간을 일주일 더 내서 알라스카 앵커리지랑 페어뱅크랑 한번 들렸다가 그리고 위디어에서 편도로 가는 크루즈를 타고 밴쿠버까지 가기로 했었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잔님네 이렇게 도착을 하니까 잔님 누나랑 그리고 그 언니랑 세상에 진수성찬을 해놓은 거예요. 막 전도 해놓고 와 진짜 상다리가 <laughs> 부러지게 차려놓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해요. 그래서 복자 아저씨가 또 이렇게 훈훈하게 사랑을 축 뚝 흘리면서 즐겁게 건배를 제안해서요. 저희가 맛있게 먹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그렇게 행복한 밤을 잔님네 집에서 보내고요. 저희는 다음날 여행길에 올랐답니다. 먼저 빌려온 밴에 기름을 꽉꽉 채우고요. 세계에서 최고 똑똑한 가이드 박사님을 모시고 디날리 국립공원으로 출발! 고고싱! <laughs> 핸드폰으로 세계 지도를 열고요. 알라스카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루트로 여행을 할 것인지, 그리고 알라스카에 연계된 산맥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1867년에 러시아로부터 720만 불의 알라스카를 구입해서 섬이 아닌 땅이라는 의미의 알류트 알라흐사크에서 유래된 알라스카. 세상에 미국 작은 주 22개를 합친 것보다 더 넓은 땅이 알라스카주라고 설명을 아주 기억에 쏙쏙 잘 저장되게 설명을 너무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가이드님 최고 최고 최고. <laughs> 북아메리카 대륙인데도 미국의 다른 주들과 떨어져 있어서 알라스카는 동쪽은 캐나다와 접해 있대요. 저희가 알라스카 갔을 때 9월 초, 8월 말 9월 초쯤이었는데 날씨가 썩 좋지 않더라고요. 비가 왔다 흐렸다 안개 끼었다 막 그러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달리고 있는 이 길이요. 겨울이 되면 이 모든 것들이 다 하얗게 덮여버린대요. 산이고 도로고 나무들도 모두 모두 하얗게 덮여서 완전 크리스마스 트리 있죠. <laughs> 크리스마스 추리들이 무지하게 많은 그런 겨울왕국이 된대요. 와, 진짜 대박. 온 세상이 흰 눈으로 덮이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이곳 나무들이 흰 눈으로 덮여서 추리나무로 다 변해 있을 이곳을 생각하니까 정말 황홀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참, 그리고 알라스카는요, 야생동물이 사람보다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곰, 연어, 무스, 염소, 완전 사파리처럼 어느 순간 내 앞에 탁탁 나타나더라고요. 알라스카 인구는 60만, 70만 명 정도? 미국 본토의 20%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 광활한 땅에 사람 수가 적으니까 야생의 세계가 순간순간 막 펼쳐지는 거예요. 진풍경을 보면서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알라스카는 정말 정말 대박이에요. 여러분도 꼭 가보셔야 돼요. 알라스카. <laughs> 우리도 알라스카 여행을 하면서 운 좋게 곰돌이 가족들을 여러 번 봤답니다. 연어를 잡아서 껍질을 벗겨서 아기 곰에게 막 넘겨주는 엄마의 모습도 봤고요. 그리고 세상에 저희를 무서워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차를 타고 가는데 길거리 옆에서 아기 곰을 데리고 세상에 뭘 그렇게 먹는지 너무너무 맛있게 평화롭게 먹는 거 있죠. <laughs> 대자연의 묘미를 마음껏 느끼면서 여행할 수 있는 알라스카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꼭 가셔서 저와 똑같은 마음을 한번 느껴보세요. 여기저기 곳곳에서 알 낳으러 고향으로 돌아오는 연어떼들도 장관이더라고요. 완전히.
자님이
여행사를 하고 계셔요. 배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것저것 가는 곳마다 꼭 봐야 될 것들 이런 것을 잘 짚어줘가지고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여행을 알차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날씨가 좋지 않아서 비가 오락가락하고 뭐 그랬지만 그래도 그런 건 문제가 되지 않았답니다.
알라스카
앵커리지에서 저희가 디날리 국립공원에 경비행기를 타러 가는 중이었거든요. 그 타키트나 그거를 향해서 가다 보면 우측에 자작나무 시럽 공장이 있더라고요. 알라스카에서 유일하게 자작나무 시럽을 만드는 공장이었는데요. 너무 아름답게 잘 꾸며 놓았더라고요. 차를 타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 자작나무에 구멍을 뚫어서 받을 수 있는 바켓을 달아 놓았더라고요.
수액을
<laughs> 매년마다 3월 달에 채취를 한대요. 3월 달이 물이 수액이 가장 많이 나오는 시기라네요.
그 자작나무
자작나무에 드릴로 구멍을 뚫은 다음에 그 수액을 잘 받을 수 있는 꼭지 같은 게 있더라고요. 하얀 게. 그 꼭지를 거기다 달고 이렇게 바켓을 달아 놓으면 거기서 수액이 이렇게 흘러서 바켓에 받아지나 봐요. 근데 지금은 철이 아니라 이렇게 먼지가 좀 끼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아주 청결하게 수액을 받는다고 하네요.
1년에
1년에 한 번 초봄에 채취를 하는데 그 ATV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자작나무 그 숲이 얼마나 드넓으면 저렇게 ATV에 큰 통을 달고 각 나무마다 이렇게 수집되어 있는 그 수액을 담아서 옮길까? 대단했어요. 완전 규모가. <laughs> 저렇게 나무마다 통을 다 매달아 놓고, 와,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자작나무 수액을 신비의 회춘수라고 한대요. 자일리톨을 주성분으로 한 자작나무 수액. 그 효능이 얼마나 좋으면 회춘수라고 할까요? 와, 대박! 추운 알라스카에서 제일 많이 자생하는 나무가 바로 자작나무래요. 자작나무는 그 나무 가지가 하얗더라고요. 근데 이 자작나무가 탈 때 짜작짜작 하고 탄대요. 그래서 짜장나무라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맞는지 모르지만. 자작나무 나뭇잎에서 자일리톨을 추출하고요. 가지는 달여서 약으로 쓴대요. 자작나무가 버릴 게 없나 봐요. 시럽 공장 뒤쪽으로도 가보니까 ATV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있는 ATV마다 다 통을 달아놨고요. 그리고 이쪽 뒤에는 그 수액으로 뭘 하는지 이렇게 시설 같은 게 설비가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감기에 걸리면 자작나무 수액을 마셔서 치료를 한대요. 자작나무 수액은 정말 만병통치약인가 봐요. 와, 너무 좋다. <laughs> 그리고 자작나무는 망간이 풍부하게 들어있대요. 근데 망간이 뼈 건강에 아주 필수적인 미네랄이라고 하네요. 자작나무 수액에서 발견되는 칼슘, 아연, 구리 그런 거하고 같이 망간을 섭취하면요, 척추뼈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대요. 와, 대박. 정말 좋죠. <laughs> 그리고 자작나무 수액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도 아주 크대요. 그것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너무너무 좋다네요. 수액에 많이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건강한 피부로 유지되는 것을 도와준대요. 그래서 자작나무 수액을 활용한 화장품들이 아주 많이 출시되고 있다네요. 와. <laughs> 그리고요, 자작나무 수액은 옛날부터 신경통하고 류마티즘 치료에 아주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대요. 그리고 탈모 예방도 해준대요. 효능이 정말 대단하죠? 대부분의 나무에는 독성이 있대요. 자작나무 수액에도 역시 독성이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차가운 기운을 갖고 있대요. 그래서 몸이 찬 사람이 섭취할 때는 소화불량 뭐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막 많이 드시지 말고요. 조금씩 조금씩 섭취하면서 내 몸에 맞는 양을 찾아서 이렇게 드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 예로부터 자작나무 수액은 최고의 건강수였대요. 자연이 주는 생명수 자작나무 수액. 제가 알라스카에서 자작나무 수액으로 이것저것 만드는 그 공장을 다녀오고 난 다음에 자작나무 수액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와, 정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세상에 효능이 얼마나 좋은지요. 봄철 알레르기 증상이 있잖아요. 그것도 개선해 준대요. 그리고 자일리톨 성분으로 만든 껌, 음료수 이런 것들이 막 인기 끌고 있잖아요. 그렇게 치아 건강에도 엄청 도움을 준대요. 그리고 세상에 자작나무 수액은 또 퇴행성 뇌신경 질환 그리고 노인성 치매 예방에 너무 효과가 좋다네요. 와, 완전 만병통치약. <laughs> 정말 만병통치약 같아요. 와, 상처 치유에도 효과적이고 간 기능 개선, 변비, 위장병, 신경통, 엄마야. <laughs> 다양한 증상에도 완전 도움이 된대요. 저희가 거기서 자작나무 수액을 사서 먹어봤거든요. 자작나무 수액이 이렇게 달콤하고 상큼한, 그렇게 마실수록 왜 청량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렇게 산뜻하게 느껴지면서 깔끔한 맛이더라고요. 거기다가 차가버섯을 섞은 그 음료수를 저희는 사서 한 병씩 다 마셨는데 조금씩 조금씩 수시로 마시면서 내 건강에 엄청 좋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흡수도 잘 되고 아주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자작나무는 겨우내 양분이 나무 뿌리에 응축되어 있대요. 그러다가 봄이 되면 풍성한 나뭇잎을 키우기 위해서 수액을 막 솟구쳐 올려주나 봐요. 그래서 3월 봄에 그 수액을 채취하게 된다 그러네요. 3월은 차고 건조한 바람이 불어와서 피부도 트고 갈라지고 안구 건조증에 그리고 가렵고 그렇게 몸속이 건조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건조하게 되면 근육과 혈관을 비롯해서 장기가 건조해져서 신체 기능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극심한 피로를 느끼고 소화불량도 오고 성인병을 악화시키고 또 유발하고 그러는데 몸속 가뭄에서 벗어나는 방법으로 아주 좋은 건 흡수가 빠르고 각종 미네랄이 풍부한 이 자작나무 수액, 그걸 마시면 너무 좋다고 하네요. 자작나무는 그렇게 수액으로만 마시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어떤 그 설비를 통해서 달여서 시럽도 만들고 잼도 만들고 캐러멜도 만들고 여러 가지 또 이렇게 많이 먹기 좋게 캔디도 만들고 많이 만들더라고요. 우리나라도요, 고추장, 된장, 간장 같은 거를 자작나무 수액으로 만드는 것도 있대요. <laughs> 너무 좋죠.
아이 참, 이렇게 진작 좋은 줄 알았으면 캐러멜도 사오고 시럽도 사오고 잼도 사오고 이것저것 사올 걸 그랬어요. 아, 진짜 후회되네. 가게 뒤편으로 들어가니까 화면으로 자기네들이 어떻게 채취해서 어떻게 이렇게 가공품들을 만드는지 비디오로 다 영상으로 만들어서 저희한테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담당하는 직원이 와서 설명을 덧붙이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자작나무 수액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알게 됐답니다. 그리고 한쪽 벽에는 이렇게 자작나무를 모델로 해서 그림을 많이 그려놨더라고요. 아마 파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그림 속 세상에 펼쳐진 자작나무, 그리고 하늘, 그리고 자작나무 자체에서 풍겨나오는 그 숭고함, 신비감까지 하얀 자작나무 매력에 푹 빠져서 저희가 헤어나질 못했답니다. 우리나라 화가님들도 자작나무를 모델로 해서 그림을 굉장히 많이 그렸더라고요. 제가 구글에서 서치해서 보고서 어머나 세상에 그 화폭에 담겨있는 그 멋진 자작나무 모습에 완전히 반해가지고요. 더더더 자작나무를 예찬하게 됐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작나무는 효능뿐만 아니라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습 자체에서 나오는 그런 편안함, 평온함과 힐링을 주는 자작나무. 여러분들도 구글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작나무 화가 이렇게 해서 찾아보시면 우리나라 분들도, 화가이신 분들도 자작나무를 배경으로 정말 그림을 멋지게 많이 많이 그려놨더라고요. 그것만 이렇게 봐도 정말 눈도 편안해지고 마음도 되게 평온해지고 힐링도 되고 정말 좋더라고요. 여러분, 다음번에는 혹시 알라스카를 방문할 기회가 있으시면요, 꼭 이 자작나무 수액 만드는 농장에 가셔서 많은 걸 사오세요. 자작나무 수액도 너무 좋고 그리고 그 가공품들도 정말 너무너무 좋으니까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요. 알았죠? <laughs> 이것저것 그곳에서 제공하는 맛보기를 보면서요. 아, 정말 참 맛있다. 이건 너무 잘 만들었네. <laughs> 이렇게 평가하면서 실컷 먹어봤답니다. 아, 진짜 그걸 좀 사가지고 올걸. 정말 잘못했어요. 자작나무는 직경이 15cm 이상 되는 것, 그것부터 이제 수액을 받게 된대요. 근데 비슷한 크기인데도 같은 장소에 따라서 이 다른 장소에 따라서 수액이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이렇게 양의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많이 나오는 나무는 하루에 1.5리터 정도 나오고요. 작게 나오는 나무는 500ml 정도 나온대요. 이렇게 디날리 국립공원 그 헬기 타러 가는 도중에 자작나무 수액으로 그 여러 가지 만들고 그리고 그곳에서 판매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꼭 한번 들려서 구경해 보시고 그리고 디날리 국립공원으로 가세요. 그럼 저희가 이제 디날리 국립공원으로 가서 꼭 거기는 헬기를 타야만 구경할 수 있는 national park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번에 그 멋진 디날리 국립공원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